안녕하세요. 한자 삼락의 심연진입니다. 한자 삼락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아, 어느덧 벌써 하순도 지나가고 있어요. 어, 오월도 이렇게 지나가면은 더운 이제 지금도 덥지만 더운 여름이 또 기다리고 있겠죠. 자, 그러면 우리는 음, 여름이든 덥든 춥든 그 공부하다 보면 거기에 신경이 이게 쏠리다 보면은 더위도 잊을 수 있고, 그렇죠? 자, 그럼 제가 준비한 거 시작할게요. 이거는 병풍병. 어, 병풍은 많이 흔하게 이제 다 보셨을 테고, 이, 이렇게 생긴 글자는 우리가 보통 주검시 그러는데 시체와 관련돼 있거나 아니면 외형적인 거 둘 중에 하나로 했어요. 이거는 시체나 아니면은 외형적인 거. 그래서 전에 이게 판국 하면 바둑판의 모양 할 때도 이제 우리가 판국 그러면 이렇게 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시체와 관련 없는 외형적인 거를 이제 말하는 거죠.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병풍이라는 걸 우리가 눈에 딱 봤을 때 어, 저거 병풍이구나 금방 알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병풍이라 하면 나무 틀에 종이라든지 아니면 천을 합쳐서 요 동그라미 친 부분은 아우를 병, 그래서 이게 합친다는 거는 이게 쉽게 말하면은 음, 이게 그 병풍이 이게 하나만 있는 게 아니잖아. 이게 여러 개 이렇게, 이렇게 접혀갖고 여러 개가 있잖아. 이렇게, 이렇게 한꺼번에 딱 모으면 하나로 돼 있지만 펼쳐보면은 이런 그 조각조각 이런 게 여러 개가 있잖아요. 그걸 이제 합쳐서 발라서 바람을 막는다. 이제 병풍의 역할이 이제 그런 건데, 옛날 사극 보면 위에 뒤편에 이렇게 한자라든지 그림 이런 걸 넣어갖고 좀 더 그 집이 좀, 어, 멋스럽고 또 뭔가가 어, 집안 분위기에 훨씬 좀 더 옛날로 따지면 음, 포인트가 되는 그런 역할을 하잖아요. 이 병풍이라는 게. 그러면은 이걸 이제 분석해 드리면은 뭐냐면, 이 동그라미 친 부분에 이렇게 생긴 거는 원래 그 사람인, 지금 사람이 이제 두, 그러니까 두 사람이, 그 다음에 이렇게 방패가 두 개가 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 한자가 있는데 뭐냐면 편편할, 그러니까 평평한 거, 편편할 견, 그러니까 두 사람이 나란히 이렇게 서 있는, 이렇게 같이 서 있는 거야. 서, 서 있다 보니까 두 사람이 아우르다, 뭐 합치다, 이제 이런 얘기죠. 이렇게 따로따로 있는 게 아니라 합치다, 이제 이런 얘기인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요 두 개 동그라미 친 이 부분은 아우를 병 해서 음을 빌려준 역할을 한 거고, 그 다음에 나머지 이거는 부수, 외형적인 거, 병풍의 모양을 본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는 이제 병풍 이럴 때 이제 쓰면은 우리 귀에 가장 익숙한 거는 병풍, 아니면은 병에다가 이렇게 살거자를 쓰면 이게 살거자를 쓰면은 이 세상에서 이렇게 물러나갖고 옛날에 이제 내가 출사를 해서 열심히 이제 나란 일을 보다가 이제는 물러나서 집에 그냥 집에만 이제 들어앉아 있는 그 모습을 말할 때 또 마찬가지로 병거라는 말을 쓰는데 많이 쓰지는 않는 말이에요. 단어가 별로 없다 보니까 제가 이제 이건 그냥 말씀드린 거고요. 자, 그 다음에 그 다음 글자 아낄석으로 들어가 볼게요. 아낄석은 마음신변에 옛석자가 있어요. 그러면 내 감정과 관련되어 있는 거는 마음심이 나온다 그랬잖아요. 아깝다, 아낀다. 그러면 이 글자가 들어가는 거는 뭐 석별, 이별할 때 그러면은 이별하고 싶지 않은데 이별한다든가 아니면 석패, 아주 아깝게 진 거라든가 이게 스포츠에서 아니면 애석하다, 매점매석할 때도 이거를 써요. 그러면 매 할 때 그러니까 살매자, 그러니까 샀어요. 제가 물건을 매점, 그 다음에 매는 팔매자를 써요. 이렇게 매점 매석할 때도 이걸 쓰는데 매점매석이라는 게 물건값이 오를 것을 예상하고 한꺼번에 많이 샀다가 물건이 좀 더 더 오르겠지 오르겠지 이런 것 때문에 팔기가 아까운 거예요. 조금 더 두고 팔면 아, 물건, 물건값이 더 오를 텐데 폭등할 때 팔아야지 하면서 지금 내놓기가 아깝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매점매석 이런 거는 이제 장사하는 사람들이 물건값이 무언가가 이제 오른다 하면은 내놓는다기보다도 좀 더 품귀 현상이 일어날 때 내놓으면 더 비싸게 받잖아요. 그때 매점매석할 때도 석자를 이 아낄석을 써요. 써요. 잘 몰라요. 이거, 이거, 이거 쓰는지를. 자, 이것도 이제 그 기억을 해 두시면 되고, 그러면 이 옛석, 요것만 이렇게 쓰면 마음심을 빼면은 이거는 옛석자예요. 그죠? 예석해도 되고 옛석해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뭐 옛석해도 상관없어요. 그러면 이거를 먼저 분석을 해드리면 뭐냐면 요 위에 동그라미 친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고기, 그러니까 우리가 먹는 고기, 고기를 이제 찢어서 그러니까 쌓아놓은 쌓을 육자예요. 고기 이제 한자 있어요. 고기를 찢어서 쌓을 육 이렇게 나오는데 해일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고기를 찢어서 지금 햇빛에 말렸어요. 근데 이 말린 기간이 벌써 오래된 거다 이제 이런 얘기예요. 이 그 옛석자의 설명이. 그러면 여기서는 아낄석은 이제 음을 빌려준 역할을 한 거예요. 여기서는. 그러면 이거를 한꺼번에 그냥 옛석자, 그러니까 아낄석을 만약에 제가 이제 설명을 이제 옛석자랑 섞어서 이렇게 그 회의문자식으로 해석을 해드리자면 마음속으로 지금 여기 마음신변 있잖아요. 그러니까 마음속으로 오래오래, 오래오래라는 거는 아까 예전부터 이렇게 그 고기를 찢어서 말렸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오래오래 아주 알뜰히 여긴다.
그러니까 뭔가 내가 아끼는 것 같은 경우에는 먹는 것도 그렇고 이게 금방 후딱 먹어치워 버린다든가 뭐 이러지 않잖아요. 그걸 두고두고 내가 좋아하는 작품이다 그러면 두고두고 옆에서 이렇게 바라보듯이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예전부터 지금까지 계속 뭔가 아끼는 거, 자기만의 그런 물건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아끼는 게 뭐 자전거라든지 자기 승용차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물건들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거를 이제 뭐 다른 걸로 금방 바꿔버리고 이러는 게 아니라 그거를 계속 지켜보는 거죠. 오래전부터 지금까지 아니면 앞으로도 뭐 이런 얘기할 때 아낄 석자, 음, 이 글자 쓰는 거고, 그다음에 매점매석 할 때도 이 글자를 쓴다는 거 잊지 마세요. 자, 그다음에 이거는 두려워할 외. 두려워할 외라는 거는 말 그대로 뭐 외경심 아니면 경외, 경외감이 느낀다, 경외심 할 때도 이걸 쓰, 쓰잖아요. 그러면 이 글자를 놓고 보면은 여기서는 그 밭을 원래 의미하는 게 아니라 귀신귀, 귀신귀를 보면은 이거는 귀신의 머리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귀신의 머리든 또 그 다음에 밑에 있는 이렇게 생긴 거는 뭐냐면 쉽게 설명하자면 되라자, 무엇이 되다 이런 얘기인데, 이 될화는 이제 사람이 태어나서 이제 그 청년이 되고 그다음에 장년이 되고 노년이 되면 이게 등이 굽는다 이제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될화 같은 경우에는 이 숟가락 비자가 부수예요. 이게 숟가락이처럼 이렇게 휘어 있듯이 등이 굽은 노인을 이제 말하는 건데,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죽은 사람의 머리, 그러니까 귀신 머리, 그러니까 죽은 사람의 머리나 아니면 내가 늙어서 변해가는 것을 볼 때, 그런 현상을 볼 때 그것이 두렵다. 에, 내가 계속 이 얼굴로 칠십, 팔십, 구십을 산다고는 생각 안, 안 하잖아요. 누구든지. 근데 지금 이 상황에서 내가 팔십, 구십이 됐을 때 내 모습을 상상하기가 두려운 거예요. 내가 늙어가는 모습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 멋지게 늙은, 늙어가는 건 보기 좋은데 내 자신이 막 초라하고 막 이렇게 지금의 생각한 것보다 훨씬 못나 보이게 늙어가면은 속상하고 안타깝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이 두렵다. 이제 이런 얘기예요. 그럴 때 여기서는 물론 부수가 밭전이지만 원래는 귀신을 뜻하는 거다. 귀신의 머리를 뜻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제가 준비한 이 세자 여기까지 하고요. 그 다음에 목요일 날 또 새로운 글자로 만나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한자삼락의 심연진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